인터넷, 스마트폰 중독 해결을 위해 교육부의 실효성 있는 대책을 강력하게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이어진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학생들의 생활 환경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사회가 겪어야 할 많은 문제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체육활동과 야외 활동이 제한되면서 학생들은 주로 가정에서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인한 비만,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 등 의존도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학생들의 활동량이 줄고 배달과 인스턴트 음식 섭취 등으로 인한 영양 불균형이 커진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는 취약계층일수록 더 심각한 상황일 거란 판단입니다. 이 문제는 개인의 문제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교육부 차원의 긴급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교육부는 2021년 학사 및 교육과정 운영 지원 방안을 통해 체력이 저하된 장애, 비장애 학생을 대상으로 맞춤형 건강 증진 프로그램이 제공될 수 있도록 주요 건강 문제를 조사하고 그리고 학생 건강 체력 평가를 실시하여 맞춤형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등교가 시작된 지난 3월부터 강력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관련 자료를 모으고 분석하여 적극적인 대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기존처럼 형식적으로 운영되지 않도록 세밀하고 구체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인터넷 그리고 스마트폰 의존도에 대한 조사도 학령 전환기에는 해당되는 일부 학생 대상이 아닌 전 학년을 대상으로 3월부터 서둘러 실시해야 합니다. 교육부 차원에서 일괄적으로 조사하여 과의존 위험군 학생에게 필요한 도움을 충분히 줄 수 있도록 적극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코로나19로 우리 아이들이 잃어버린 일상을 되찾아줄 수 있도록 학부모와 국민들이 학교라는 공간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교육당국에서 보다 세밀하고 기민한 정책을 펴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강득구.